배우 일은 그러면은
아, 못 하는 거예요, 가면.
어, 엄청난 결정인데 이건?
천안 가면 싶다고?
응, 가고 싶어. 가고 싶고.
그럼 그래 해.
일 년 정도 저 떡볶이 가게에서 일 년 정도 저 떡볶이 가게에서 일하면서.
그럼 그래 해.
그래서 어머니 만약에 간다고 하면 오빠 가서 일 년 동안 혼자 하고.
응. 혼자 하면 남자 혼자 내보내고 니는 그냥 잘 살고서 먹는 게
근데 같이 내려갔다가는 이게 저한테 넘어올 것 같아요. 농사가.
농사 니는, 니는 하지 말고 내 판단은 그렇다.
물론 같이 하지만. 네.
이 집을 빼고 같이 내려가서 하면서 그 천안에 간호사로 들어가라 이 말이지. 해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 하면서 가정생활을 하고 아도 돌보고 하면서 하면 그게 순조롭지. 떨어져 가지고 그 뭐 남자만 거기 가서 살고 니는 여기서 살고 아예 아싸라. 내는 그런 거 허락이 안 된다.
음. 근데 나는 <clears throat> 저는 간호사 물론 좋은 직업이지만
니 뭐 먼저 매로 그 수술실에 안 가면 춥고 안 하면 될 거 아니야. 내 같으면 딱 그러겠네. 그 남자의 애착심이 있고 같이 한 가정을 이뤄서 우리 유리하고 같이 살라고 하면 그냥 호, 쏘았었던가 그걸 접고 천안 내려가서 그것도 사람 사는데 천안시잖아. 그러면 간호사는 뭐 손 들고 나갈 수 바로 들어갈 거 아이가. 그러면은 뭐 하도 못해서 아무래도 월급 받고 하면 충분히 살아갔겠는데 그걸 안 하고니까 뭐.
아.
유리는 옆에 그, 그 어린 집 많더라. 거기에 엮고 학교 보내고 하면 되지 나중에.
오빠는 배우로서 십 년 넘게 지금 부비는데 저는 왜 일, 이 년도 안 되는데요, 그러면.
그 희망이 있을 것 같아. 내는 그게 아닌상 싶어서 하는 소리 아이가.
어. 어. 어.
오빠도 희망 없어요, 배우로. 솔직히 나 오빠 배우로서 솔직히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, 저도.
하, 말 섞기가 진짜 싫다. 며느리를 구는 사람이 남편을 더 해서 뒷바라지를 더 하고 마음에 끝까지라도 이렇게 도와주고 해야 되겠는데 안 사람이라 구는 게 마음이 저렇게 남자로 깔아못 내는 그런 게 있는데 뭐가 사회생활이 그거 대해서 활발하게 해서 성공을 하겠냐고. 그렇지 않아?
생일날 내가 오니까 별 희한한 꼴 다 보겠네. 갈란다.